이번 패치노트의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이거 안 하면 엄청난 손해볼 수 있어요. 자, 영 점 오 주년 기념 몽타의 반값 할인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 말은 뭐냐? 마을 상점에서 물약, 음식을 더 이상 반값에 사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일 사용해야 되는 이 물약, 음식 미리 많이 사놔야 되겠죠. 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골드 여유를 보고 어느 정도는 꼭 이 물약과 음식을 사기 바랍니다. 자, 아니카로 대표되는 낫을 사용하는 신규 클래스 스위퍼가 삼월 대규모 업데이트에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삼월 이십일일 날 아키에이지 워가 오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최대한 빨리 내야 될 것 같은데 제 예상은 삼월 이십이일 이 대규모 업데이트 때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삼월 이십구일이면 이 아키에이저가 나온 지 벌써 일주일이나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내려면 삼월 이십이일 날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낫을 사용하는 신규 클래스 스위퍼 영상 한번 보시죠.
운명이 인연이라 말해준 붉은 실들을 끊고 너와 나의 끊어진 내 실들로 새로운 매듭을 맺어.
자, 대표 스킬 포함한 클래스 정보 업데이트 사전 등록 선물과 복구권 세트가 나온다고 하네요. 복구권 세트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뭐 무기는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무기하고 저번에 방어구, 뭐 장신구를 줬죠. 그러면 이번에는 방어구, 장신구 말고 다른 걸 줘야겠죠. 제가 볼 때는 좀 캐시 악세 이거 줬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뭘 줬으면 좋겠냐. 자, 클래스, 펫, 복구권 이 두 가지도 포함을 해서 총 네 가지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네 가지라고 하면은 일주일씩 복구를 받는다 생각을 하면은 사 주, 한 달이 걸리겠죠. 그래서 좀 빠르게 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달 정도는 걸려야 네 가지가 나오면 다 복구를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삼월 이십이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삼월의 히트투데이는 삼월 십칠일 날 나와야 되겠죠.
만일에 이게 늦어져서 삼월 이십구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나온다 생각하면 삼월 이십사일 히트투데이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안 되는 게 삼월 이십일일 날 이 아키에이저가 나옵니다. 자, 그걸 생각을 하면은 삼월 이십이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나오는 게 맞겠죠. 그러면 언제쯤 복구 이력을 만들면 좋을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삼월 십칠일 날 히트투데이가 나온다 라고 공지가 뜨면 십칠일 이전에 복구 이력을 만들어야 되겠고, 만일에 삼월 이십사일에 히트투데이가 나온다 공지가 뜨면 이십사일 이전에는 복구 이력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신규 이벤트 일. 결속 길드 보스 도전. 이거 뭐 자주 했던 거죠. 보스 소환하는 거. 어, 이 주간 진행이 되고요. 처음에는 삼 회, 삼월 십오일까지 오전 다섯 시에 일 회씩 지급이 됩니다. 최대 십오 회 누적. 자, 그리고 뭐 달라지는 건 없고요. 어, 여기 있네요. 하급, 중급, 상급, 보물사냥꾼 전체 보스의 처치 시 획득 경험치가 대폭 상향이 되었다고 하네요. 뭐 이거 상향되었다고 해서 얼마나 체감될지 모르겠어요. 자, 웅타의 보급 제작 레시피. 자, 이거 육 일간 하는데 원래 이 똥가루, 이 불순물 가루 어디 쓸 데가 없었잖아요. 드디어 쓸 데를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한정이 있네요. 캐릭터당 삼십 회 강화서 주머니 보니까 또 뭐 불꽃 주머니 캐릭터당 삼십 회 제한이 있습니다. 또 이거는 골드 보급 상자는 또 계정당이네요. 자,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도 이 처리, 이 똥가루 처리를 그래도 해주는 모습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키키의 혼돈의 제작 레시피 육 일간 혼돈의 결정 삼만 개로 원래 테시아나 혁대를 구매를 할 수 있었죠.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이 이천 개로 그냥 주는 게 아니고 확률적으로 제작을 해서 주겠다 이 말 같아요. 뭐 확률은 뭐 십 퍼센트겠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닐 거예요. 뭐 가지고 계신 분은 운이 좋으신 분들은 한두 번 뭐 도전해 보셔도 되겠고, 뭐 저는 워낙에 운이 없어서 이런 거 성공을 한 적이 없어서. 자, 사. 보물사냥꾼의 칠 일 출석부 십삼 일간 진행이 되고요. 자, 특별한 출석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한번 볼게요. 뭐 희귀 제작 재료 주머니, 뭐 단단한 광석, 뭐 그저 그렇고, 뭐 이것도 뭐 그저 그렇고요. 와, 이거 주네요. 오 일차 때 오색빛 결정 열 개를 줍니다. 이게 가장 좋네요. 오색빛 결정 열 개. 이거는 꼭 받아야겠네요. 자, 그리고 순교자우습 드랍 확률 두 배 이벤트 마찬가지로 십삼 일간 진행이 되고요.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뭐 주화상자 신성의 불꽃, 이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만 한 열 배를 해주면 좋겠는데 뭐 무리겠죠? 뭐 얼마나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두 배라고 해서. 자, 길드 기부 공헌도 두 배 이벤트, 이것도 뭐 자주 하던 이벤트여가지고 뭐 이렇게 늘어나네요. 예, 기존에 했던 이벤트고, 길드 결속 특별 지원품 온타임. 자, 이런 날짜에 이런 시간에 접속을 하면 자, 이십만 뭐 이런 걸 주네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종료 예정 이벤트 이그나스의 별빛 상단 이벤트 조화가 종료됩니다. 이제 별빛 상단 코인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아요. 대신에 이 상점은 삼월 팔일까지 계속 유지가 되니까 미리 이 상급 신속의 정수를 다 사면 안 됩니다. 일단은 삼월 팔일까지는 일일 구매할 수 있는 거 다 사시고 마지막 날에 상급 신속의 정수를 사야겠죠. 자, 길드 미션 두 배 이벤트가 종료되고 길드 상인의 특급 상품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번 주에 혹시나 이 주간 초기화 되는 아이템을 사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거 꼭 사야 됩니다. 여러가지 있죠. 자, 개선사항 난투장 내에서 참여자 육 명을 모두 볼 수 있도록 시야거리가 증가합니다. 이게 좀 잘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클릭을 하기가 조금 힘든 감이 있었어요. 자, 다중 아이템 제작된 내 수량 설정의 편의를 위해 계산기가 추가가 되네요. 자, 밸런스 변경. 여명의 전당 몬스터 처치 시 이 경험치가 상향이 된다고 하네요. 경험치뿐만 아니고 이 골드와 아이템 좀 상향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뭐 오류 수정, 예, 제재된 상태에서 이 컬렉션을 통해 이 물품 구매가 가능한 현상이 수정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안겔로스 내 추가 지역 내 에데느 변이체 몬스터가, 자, 이거는 뭐 무소과금이나 웬만한 분들은 이거 못 잡죠. 이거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난투장과 관련해 다양한 채널에서 보내주고 계시는 개선 의견 역시 이 검토가 완료돼서 후속으로 이 개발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뭐 저도 이 개선 의견을 내긴 했었어요. 자, 제 의견도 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서버 이전으로 말이 정말 많았죠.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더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개선 필요사항 보완과 함께 다음 서버 이전을 준비하겠다고 하네요. 이 다음 서버 이전은 제가 볼 땐 좀 빠르게, 이번에 좀 미흡했으니까 삼월 대규모 업데이트 때 같이 좀 같은 이 서버 국내가 아니고 월드 내 서버 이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